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림으로 새벽 예배 올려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삼 대 사역, 가르치시는 사역, 전파하시는 사역, 치유, 고치시는 사역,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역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세상에 오셔서 천국 복음을 전하셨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하느니라. 이렇게 천당 보고 살아라, 천국 보고 살아라, 구원을 위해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는 가르치셨습니다. 회당에 모여 또 가르치시고, 이 가르치시는 그 양육 교육 사역이죠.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지, 인생의 진리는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 건설을 위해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구원을 위한 방, 방향은 무엇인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사람을 사랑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는 왜 세상에 오셨습니까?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이에요, 사랑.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사랑이세요, 사랑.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 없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나타난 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이시고, 그 사랑의 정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죠. 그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사랑하심을 증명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온 것이 그리스도께서 오신 거죠. 그런 그 사랑으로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들이 소외되고 고통당하고 아픔당하고 힘든 사람들을 고치시는 사역을 하신 거죠. 고침이요, 고침. 고치는, 고치시더라 하는 그 사역인 것입니다. 저를 고쳐주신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들을 치유하시는 치유 사역으로 사랑을 표현하시고, 그리고는 십자가에서 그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온전히 치유하신 것이죠. 그리스도의 그 삼 대 사역들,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치유하시는 그 사역들을 누가 시행을 해야 되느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가 해야 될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말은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적 사명을 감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사명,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사명이 바로 전파하고 가르치고 치유하는 거죠. 그렇게 단순화시켜야 돼요. 우리의, 우리 교회의 삼 대 사역은 그렇게 돼야 돼요. 뭐 한다고요? 전파하고 가르치고 고치고, 그거예요. 그거예요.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몸된 교회의 사역이 그리스도적인 삼 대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라면, 그리스도께서 값주고 사신 <clears throat> 진정한 의미의 구원받은 우리들, 이 진정한 의미의 교회인 우리들은 어떠해야 되냐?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부르죠. 우리에게서도 삼 대 사역이 재현되고 실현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거죠. 전파하고 가르치고 고치고, 이게 내 삶이에요. 그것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은 그리스도처럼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같은 생각으로, 같은 목적으로, 같은 방법으로 예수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이 막 혼란스러우니까 너무 많이 복잡해졌는데 예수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처럼 사는 거다. 단순화시키면 돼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는가? 전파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셨다는 거죠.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방향을 소개하고 싶은 게 뭐냐? 고치시는 사역자가 되라. 여러분이 오늘 새벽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말씀을 듣고 오늘 나 어떻게 살을까요, 주님? 오늘의 사명은 치유 사역이다. 고치는 자로 한번 살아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 듣고 나면, 예배 드리고 나면 주목해서 보면 그 일이 생깁니다. 여러분 그런 경험 없어요? 있어요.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하고 딱 깨닫고 오늘 하루의 삶의 양식 그거 그러면 꼭 그 일이 생겨요. 어, 온유하라 하는 말씀을 받으면 승질날 일이 생기고 그렇잖아요. 사랑하라 하는 말씀을 받으면 왼수 같은 놈이 나타나고 뭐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죠. 오늘은 치유하라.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온성을 두루 다니며 약한 자를 고치시더라. 병든 모든 병든 자를 고치시더라. 고치시니라 하는 이 고침의 사역들을 오늘 감당하는 귀한 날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의사 면허도 없는데 뭘 고쳐요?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오늘 세 가지를 제가 제안을 드릴게요. 오늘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모든 뭘 고치시니? 약한 것을 고치시니. 첫 번째로 여러분의 가족들, 여러분의 친구들, 교우들, 오늘 만나는 삶, 만나는 사람, 만나는 사건들 중에 약한 것을 내가 담당해서 고치겠다. 약한 부분을 북돋아주고 약한 사람을 도와주고 약한 것을 고치는 치유사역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분명히 여러분보다 약한 사람을 만나게 하실 거예요. 오늘 분명히 눈을 들어 주목하여 말씀을 주목하여 바라보면 내 손이 가야 될 곳이 있을 거예요. 내 손이 안 가면 약하, 약해서 넘어질 만한 그, 그 일, 그 사람을 도와주세요. 고쳐주세요. 그게 치유사역입니다. 약한 것을 고치신 그리스도처럼 약한 것, 약한 부분, 약한 사람을 오늘 고쳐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 제자예요, 그게. 두 번째로 우리가 또 고치시더라에 순종하는 고치는 사역이 뭐냐? 세상은요, 몸 아픈 것보다 마음 아픈 사람이 더 많아요. 몸 아픈 것보다 마음 아픈 게 더 힘들어요. 그 마음 아픔, 마음이 아픈 그 아픔이 뭐냐? 결국은 고독이에요. 외로움이에요. 사람은 죄가 들어온 다음부터 외로워졌어요. 인류는 어쩔 수 없어요. 고독함이 고통이에요. 그래서 서로 고독하다 그러면 서로 고독해져요. 그런데 그 고독, 외로움을 안고 뒤로 하고 내가 그의 외로움을 고치기 위해서 다가서면 서로가 행복해져요. 그러니까 마음을 알아주는 거지요. 마음 아픈 사람들에게 치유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 마음 알아주는 거예요. 음, 알아달라고만 서로 하면 서로 몰라요. 그런데 내가 그를 알아주면 그가 나를 알아줘요. 그래서 두 번째로 우리가 어떤 치유 사역을 해야 되느냐? 외로운 사람에게 다가가서 외로움을 치유해 주세요. 힘들어하는 사람, 외로운 사람, 고독한 사람을 찾아가서 안아주세요. 따뜻하게 마음 알아주세요. 힘들었지? 괜찮아, 내가 있잖아. 세상 다 그런 거잖아. 도와줄게. 화이팅! 하면서 힘을 실어주세요. 그 외로움을 치유해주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제자예요. 음. 그 외로움을 치유하라. 예수님께서도 그 약함을 고치시고 그 절체절명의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 참된 그 심리적 아픔들을 가진 사람들을 만져주셨잖아요. 치료해 주셨잖아요. 그렇죠? 어, 문둥병자를 그냥 나아라 그래도 되는데 굳이 만진 이유가 뭐예요? 그 손대면 부정한 거거든요. 손대면 옮을 수 있잖아요. 그런데 질병은 떠나고 내가 명하노니 지금 나아라 그러면 싹 나을 수 있는데 주님은 굳이 손을 대시면서 치유하셨어요. 그 손이 닿았을 때 그 문둥병자의 심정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병 걸린 이후에 아무도 자기를 만지지 않았어요. 쳐다보지도 않았어요. 누가 지나가면 침을 뱉으면서 나는 부정한 사람이라고 외톨이로 살았어요. 근데 그 고름나는 몸에 이렇게 주님이 따뜻한 손을 탁 갖다 대시니 막 문둥병이 낫는 게 문제가 아니라 어, 왜 이러시지? 왜 이러시지? 그런데 대면서 나음을 입으라고 그러니까 막 정말 막 찌릿했을 거예요.
그 외로움, 고독함, 불안함, 두려움을 따뜻한 손으로 만져주시는 내면의 치유자, 내적 치유 사역을 감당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그런 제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주변의 외로운 사람들을 이렇게 보고 만져주세요. 같이 따뜻하게 말해주세요. 이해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어디 가서 찾을까? 남편한테 그렇게 하세요. 자녀한테 그렇게 하세요. 아내에게 그렇게 하세요. 그래서 오늘 치유사역을 잘 감당했으면 좋겠어요. 또 하나는 세 개 얘기한다고 그랬지, 그죠? 저는 약한 것을 치료해 주는 것. 두 번째는 외로운 것을 치료해 주는 것. 세 번째는 상처를 좀, 상처. 상처의 치유자가 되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다, 사람은요, 다 자기 입장이에요. 그래서요, 상처들을 스스로 많이 받아요. 상처받는 일들이 참 많죠. 근데 이게 상처가 곪기 시작하면은요, 이상한 사람이 돼요. 너무 괴로워져요. 너무 힘들어지고 아파져요. 누군가가 이렇게 치료해주지 않으면, 아까짓기 발라주지 않으면 오래 가요. 그래가지고 그게 막 속에서 곪아요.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 마음의 상처들을 치유해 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인정해 줘야 돼요. 힘을 실어줘야 돼요. 괜찮다고 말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근데 세상은요, 진짜 다 괜찮거든요. 어. 세상이 정한 그 룰에 따라서 거기에 못 미치면 너무 상처를 받고, 뭐 자기의 그 배고픔, 영, 그 심리적 배고픔 때문에 채워주지 않으면 막 상처를 받고 막 이러는데, 아유, 너무 그렇게 안 살아도 되거든요. 괜찮거든요. 그 괜찮음을 좀 알려주세요. 그리고 다독거려 주시고요. 그렇게 도와주시면 참 좋겠어요. 아픔을 당하는 사람들, 마음의 상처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을 치유하는 치료자가 되십시오. 한번 그렇게 살아가 보세요. 좋겠죠? 그런 치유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고치시더라 하셨어요. 두루 다니며 고치시더라. 예, 두루 다니며 고치시더라. 여러분도 두루 다니며 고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이종화 집사님 십일조와 감사드렸고요. 최경숙 집사님 십일조와 감사드렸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행동의 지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삼 대 사역을 배웠고 그 중에 그리스도의 치유 사역을 제자로 우리가 감당하려 합니다. 약한 자들을, 또 외로운 자들을, 상처받은 자들을 치유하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오늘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되게 하시고 하는 일마다 주 앞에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 앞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십일조와 감사를 드리는 사랑하는 어머니와 사랑하는 딸을 기억해 주시어서 예물 받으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주의 은혜와 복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리스도 까닭에 더 행복한 날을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새벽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기억합니다. 주님 이름 기억하시고 복날이워 주시옵시며 저들의 기도가 응답되게 하옵시고 오늘도 모리아 사람들을 지켜주시어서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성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한 주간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종의 사역이 승리하게 하옵시며 내일도 주 앞에 영광되게 하옵시고 거룩한 주일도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우리 모두의 시선이 하나님 앞에서 결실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 앞에 기쁨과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한 가지 잠깐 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오늘 희연이가, 윤희연 자매가 오늘 여덟 시에 그 횡격막에 그 천공이 생겨서 어, 수술을 합니다. 이 봉합 수술하는데 잘 될 수 있도록, 너무 많이 아프지 않고 잘 돼서 하나님 앞에 영광 될 수 있도록 여덟 시에 수술하기로 했대요. 그러니까 꼭 기도해 주세요. 아멘. 아픈 어르신들을 위해서 특별히 좀 기도해 주십시오. 많이 아픈 분들이, 연로하신 분들이 많아서 마음이 늘 묵직한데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인도해 달라고 좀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우리의 중보해야 될 내용들 기도하시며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주님 한번 힘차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의 용사들이 함께 모여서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중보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게 해 주시옵시고 응답되게 해 주옵시며, 오늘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치유사역자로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한 것과 외로운 것과 상처된 것들을 치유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의 만남과 우리의 삶이 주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역사.